새해 첫날부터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네가 탈출을 내가 옷은 어디 갖다 버리고 신나게 놀았지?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시 다 붙었잖아, 몸에. 풀숲에 들어가지 말라고 했나, 안 했나, 내가? 장난치는 거 아니라고 했나, 안 했나? 어? 루이야. 해맑은 표정으로 안아달라고 이래놓고 얘 얼마나 보기 싫은데. 네가 무슨 양도 아니고 뭔 털이 이리 많이 빠지노. 으아! 이마에 빠졌다, 봐. 봐. 니 이런 거 붙이고 와가지고 안아달라 그러면 내 옷에 다 바르잖아. 가만히 있어, 좀. 이 강, 강아지 키우면은 이게 이런 거 관리하는 게 참 손이 너무 많이 가. 지금 삼십 분째 이러고 있거든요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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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털이 뭉친 데가 있었는데. 얘네, 가만히 있어. 머리 숙여. 이건 잘라야 돼. 우와, 이마에 나와. 가만히 있어라. 장난치는 거 아니라고 <laughs> 했잖아. 장난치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, 이 똥강아지야. 루이야. 네 옷은 어디 갖다 버렸어? 응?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, 밤에? 이거 핥아가지고 안, 안 떨어진다. 이거 봐라, 이 털에 가시가 다 끼었잖아. <laughs> 다 됐다. 다 됐다. 다 됐다. 다 됐다. 손. 춥, 춥지 말라고 옷 입혀놨더만은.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됐다. 보자. 자, 다 됐다. 예쁘게 있어야지, 예쁘게, 예쁘게. 강아지는 항상 예쁘게 있어야지.